자, 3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ABCD에서 AB의 중점과 CD의 중점 각각 EF라 하고 ED, EF, DF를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을 때 생기는 요 사면체의 꼭지점 맨 위로 올라온 얘를 G라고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때 사면체 G, DHF 이 친구의 꼭지점 G에서 밑면에 내린 수선의 길이를 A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얘는 우리가 문제를 가만히 읽어보다 보면 아, 결국에는 얘는 사각뿔의 부피를 통해서 이 문제를 풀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셔야 됩니다. 사각뿔의 부피를 이용해서. 자, 지금 보시면 결국에는 이 꼭지점 G에서 밑면에다가 내린 수선이라는 건 결국 이 사각뿔을 꼭점 G로 봤을 때 이 G에서 내린 이 사각뿔의 높이가 되겠죠. 그쵸? G에서 내린 높이. 자, 그러면 얘가 보기 좋게 좀 그림을 그려봐야겠다. 일단은 부피를 우리가 밑면을 얘로 봤을 때도 부피를 구할 수 있지만 밑면을 얘로 봤을 때 보통 사각뿔의 부피를 구하기가 아주 쉬워지죠. 첫 번째, 사각뿔에서 밑면을 삼각형 EGF로 봤을 때 요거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뭐 대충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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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가 직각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점점점점. 그러면 얘랑 얘랑 지금 제가 어떻게 그린 거냐면 여기다가 하는 게 낫겠지? 얘가 G, 얘가 E, 얘가 F, 그리고 여기가 D. 요런 식으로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랬을 때 이 친구와 이 친구랑 관계는 지금 직각이죠? 그래서 여기가 직각. 여기도 마찬가지 이 친구와 이 친구와 관계가 직각이죠. 왜? 여기가 직각이니까. 자, 그래서 여기도 직각. 그래서 결국에는 밑면을 EGF로 봤을 때 이 밑면과 여기 수직으로 생긴 얘가 높이가 되면서 여기 부피가 우리가 구하기가 쉽잖아요. 바로 높이의 길이가 나오니까. 그럼 여기서 상태를 보면 이때 여기 밑면 여기 길이가 얘는 뭐야, 여기 GF니까요, 여러분들. GF는 결국 얘잖아. CF. 그러니까 여기 뭐야? 2분의 A죠. A의 절반. 그래서 여기도 2분의 A. 여기도 마찬가지 이유로 2분의 A가 되니까 여기 있다가 넓이 구하기 쉽고, 그 다음에 높이가 지금 DG죠? DG는 여기, 얘는 DC와 같아. 그럼 얘는 높이가 A야.
자, 그래서 요 친구는 요렇게 구할 건데, 근데 요번에 이것과 그 다음에 밑면을 요번에는 뭘로 본 거? DEF로 본 거. 그래서 밑면을 삼각형 DEF로 본 것. 그럼 얘를 또 한번 그려볼게요. 아, 좀 이쁘게 그려야 되는데. 자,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밑에 여기 점선일 거고, 얘가 G가 이렇게 올라와야 되니까 뭐 대충 요렇게, 요렇게 올라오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여기가 G고, 얘가 꼭점 D, 그리고 여기가 E, F 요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보세요. 이게 이렇게 여기가 밑바닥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누워진 거잖아. 그쵸? 자, 그러면 그랬을 때 일단 여기 90도고, 여기가 밑면이고, 그리고 요거 색깔 좀 바꿔서 이 G에서 내린 수선의 발 요렇게 내렸을 때 수선의 발 바닥에 떨어졌을 때 이걸 점 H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 이 GH의 길이가 우리가 원하는 높이가 되겠죠. 그럼 이 높이를 높이니까 얘를 H로 합시다. 요거를. 자, 그러면 여기 때 밑면은 얘입니다. 그러면 뭐 아는 길이나 좀 써볼까요? 여기서 아는 길이 우리가 여기 DF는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 몰라요. 그 다음에 여기도 몰라요. 여기도 몰라요. 길이는 몰라요. 자, 하지만 넓이는 구할 수 있죠. 요거 좀 이따 해보고. 자, 어쨌든 그래서 얘의 부피와 얘의 부피는 같다라는 식을 통해서 여기 높이를 구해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얘 부피. 자, 밑에 여기 밑에가 이거 삼각형이니까 얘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써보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A죠. 그리고 삼각뿔이, 아, 저기 뭐야. 어머머, 요거 지금 뭐야. 사각뿔이라고 했는데 요거 삼각뿔이죠. 죄송합니다. 요거 삼각뿔이었어. 자, 뿔이니까 얘는 여기다 뭐 해줘야 돼? 곱하기 3분의 1을 칠 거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얘도 한번 해보자. 얘 요거 밑넓이 어떻게 구하죠? 길이 모르는데, 자, 여기서 길이 모른다고 못 구하진 않죠. 요 삼각형의 넓이는 결국에는 요 뭐에서 정사각형에서 요 삼각형 하나, 둘, 세 개 뺀 거랑 같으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밑넓이 좀 구해보자. 여기 DF는 넓이 먼저 구해야 돼. 자, 전체 넓이에서 즉 A제곱에서, 자, 얘는 지금 여기 2분의 A, 얘는 A잖아. 그러면 요거 넓이는 4분의 A제곱. 마찬가지 얘도 똑같으니까 얘도 4분의 A제곱이죠. 이거 좀 지저분하니까 여기다가 바로 4분의 A제곱. 그 다음 요 친구는 얘는 2분의 A고 여기가 2분의 A니까 얘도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요거 계산을 하면 얘는 8분의 A제곱이죠. 오케이? 자, 그래서 A제곱에서 뭘 빼? 요거 다 더한 걸 빼요. 그러면 요거 계산을 하시면 얘가 8분의 여기, 아, 그냥 쓰자. 8분의 A제곱이고 얘가 8분의 2A, 8분의 2A니까 8분의 4a제곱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계산하면 8분의 5a제곱을 빼는 거니까요. 결국에는 8분의 3a제곱이다 라는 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밑면의 넓이를 여기다 구해놓고 여기서 이제 적용할게요. 여기 밑면 넓이가 얘니까 8분의 3a제곱 곱하기 높이 h죠. 곱하기 뿌리니까 3분의 1이다. 이렇게 식이 완성됐어. 자, 그러면 계산해 봅시다. 자, 근데 당연히 센스 있게 일단은 3분의 1은 다 약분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양쪽에 a 있는 것 좀 날려봅시다. 여기 지금 a가 두 개 있고 여기도 a가 두 개 있고 그리고 우리가 또 뭘 날릴 수 있을까? 밑에 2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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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8분의잖아요. 여기도 지금 8분의가 있죠. 그러면 이걸 싹 다 이렇게 한꺼번에 날릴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 좌변에 남아있는 건 지금 뭐밖에 없어? 여기 a밖에 없네. 자, a는 오른쪽에 지금 뭐밖에 없어? 3이랑 h밖에 없네. 3h다 이렇게 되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a야 h야. H를 이 수선의 길이, 즉 h를 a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려잖아. 그럼 내가 원하는 거 h죠? 자, 그럼 양변 3으로 나누면 h는 3분의 1 a가 된다라는 결론이 뜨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삼각뿔의 부피를 통해서 요 친구의 수선의 발을 내린 이 높이를 한번 구해봤습니다.